자, 돕니다. 돕니다.
자, 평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이게 바로 평균 연령 32살에 <laughs> 이게 바로 영상입니다. 32살 정도 되면
한번 진짜 우리 누나 일로 오세요. 여기 되게 잘 나와요.
하나, 둘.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라고 이거 이게 아니야 이거라고.
아니 이거 봐, 구멍이 뚫려 있어. 이거 봐.
와.
감성이 풍부해서
평균 연령 32살에 <laughs> 장을 보니까 왜 이렇게 오글거리지?
왜 이렇게 오글거리지? 샀어요. 비비고 김치 맛있어요? 도시 파티, 고기 파티.
야, 이게 도대체 핸드폰 용량이 얼마인데 이렇게 계속 찍는 거야?
256.
고기 파티!
고기 파티.
도시의 고기 파티.
고기 파티.
야, 배터리 지금 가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기자 크기야. 아!
이거 냄새 맡아. 어우, 누나 많습니다. 요거 다음 저희 도시입니다.
신이보다도 연체 그렇기 때문에 저도 똑바로 믿고 있어 임마.
도시입니다.
아, 오케이. 자, 두드릴 필요 없이 그냥 one step.
야, 그게 야, 일곱 번을 가보지, 일곱 번.
다시 해, one step.
아, 잠깐만요.
One step.
우와! 원순.
자, 간다.
중국 막 뭐시기나 막 그런 게 있잖아.
중에 약간 그런 게 나오거든. 그치, 아까 신나오스.
야, 뭐야, 야, 대표, 야, 대표 왔는데?
뭐야?
갑자기?
지금 뭐 커피 사온 거 아니야?
짠!
야, 커피 사왔어?
아, 아니야. 송이 누나 고생하셨으니까.
뭐라?
네, 좋아요.
삼보초려. 아, 씨. 야, 우리 다음에 술 어떻게 마시냐?
그래 나는 영어를 못해. 근데 어쩌라고 노래만 좋으면 돼. 맞잖아. 일어나 일어나. 그냥 영어 못해도 질러봐. 일어나. 넘어가. 그냥 음악을 즐기면 돼. 솔로 Let it go. 영어를 못해도 좋아. 그냥 네가 느끼는 대로 그냥 막 질러봐. <laughs>